나는 부동산 경매로 서울에 위치한 사십 년 이상 썩은 주택을 낙찰받았다. 실제 낙찰받고 집 내부를 보니 생각보다 집 내부는 더욱 처참한 환경을 가지고 있었다. 그래서 다들 주변에서 이런 폐가와도 같은 주택 건물을 왜 샀냐? 아무리 싸도 그렇지 이런 건 줘도 안 가진다. 이런 말들을 이야기하며 모두들 나를 무시했다. 하지만 나는 그들과 다르다. 내가 낙찰받은 이 노후주택은 오로지 땅값만 보고 낙찰받은 것이다. 노후주택이 있기에 해당 경매 물건의 땅값은 주변 시세 대비 오십 퍼센트 반값 정도로 떨어져 있었다. 자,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다. 노후된 주택을 허물고 신축을 통해 현 토지에 걸맞는 건물을 들어올린 작업을 진행하였다. 디벨로퍼가 되어 소액의 종잣돈으로 서울의 신축 건물을 소유하게 된 것이다. 어떤 제품이던 완제품은 비쌀 수밖에 없다. 하지만 부동산 경매로 조립을 할 수 있다면 작은 종잣돈으로도 서울의 건물주가 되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다. 해당 건물도 대출 이자를 내고도 무려 매월 사백만 원대의 현금 흐름을 만들고 있다. 내가 잠자는 동안에도 내가 신축한 건물이 나를 위해서 돈을 벌어다주는 시스템을 만든 것이다. 꼭 말하고 싶다. 소액경매 투자로 디벨로퍼가 누구나 될 수 있다는 사실을. 그러니 당장 내 작은 종잣돈도 일하게 하여 일 인 디벨로퍼가 되어보도록 하자.